천천히 하자, 천천히.
야, 나 이거 뒤텔 탄다? 오면은? 탄다?
어.
뒤텔? 탄다? 탄다?
용 치면 하자.
탄다? 탄다?
치면 다, 치면 다, 치면.
고! 탄다.
내가 지금 가줄게.
야, 지금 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쉬? 애쉬 노플.
야야, 죽여.
천천히, 천천히.
다이애나 노궁.
나이스 노릴게.
살짝 빼봐.
앞에 거부터 그냥.
빼봐, 빼봐. 오케이, 들어가.
다이애나.
나 차 너무 잘 들어간다. W.
나와. 애쉬, 애쉬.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약해, 애쉬 약해. 그냥 나를 잡아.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어, 애쉬 하면 돼.
야, 나 먹어줘. 나이스. 나이스! 아, 서포 존나 잘해.
미드 끝내자, 미드 끝내자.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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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그냥 끝내. 그냥 끝내.
나 궁.
오케이.
야, bottom이, 와,
이것이 bottom carry다. 와, 이것이 bottom carry다. 와, 존나. 아이, 아, 미드도 존나 잘했다.
개새끼야! 개새끼야!
아이, 존나 잘했어.
네.
아리가
Bottom이 두 번째로 잘했다
와.
하지 마더라, 씨발.
이거지. Bottom이 두 번째로 잘했다. 아, 종우 나이스.
양심 이야기였어.
야, 얘들아, 재밌게. 안녕.
오케이.
아,
아유, 팀장이 젖 같아가지고.
우리 팀 사랑해.
탱탱이 같은 편 다찌 유도 중. 이거 솔랭했으면 다찌했어. 인정?
자꾸 도배를 해서 채팅창이 안 보이네.
에코 설레드.
감정적으로 굴지 마.
삼레갱 조심.
아, 사랑해.
여기.
여기. 에코 아래 두 캠 돌았다.
오케이.
예, 나랑 동선 똑같아.
레드랑 짝꿍 먹었어. 레드 짝꿍.
이제 그만 밀죠.
Top 미아요.
이거 와드.
나이스.
야, 이쪽 와, 이쪽, 이쪽, 이쪽.
매달렸다, 매.
오케이. 나 위치 안 걸렸어.
오케이.
뭐야. 에코 늑대.
Bottom 10 no ward. Ward 하는 거 못 봤거든.
오케이. 나 이거 풀캠 다 돌고 갈게.
오케이, 천천히 땡겨놓음.
Top 압살 중.
다 풀캠 다 돌고 적골 들어갈게.
오케이.
아, 이게 먹으면서. 아, 뭐야.
Bottom 살짝 압박 느끼는 중. 라인 밀려가지고
얘네 못 나온다.
못 나옴.
Top 조심.
이건 라인 프리징 된다.
Top 사리는 중.
Bottom farming 못함.
얘네
오케이.
계속 압박감 느낌.
나 위치 걸림.
가는 중.
이렇게 가는 중.
오케이.
미드 딜그 좀 빡으로 해놨어.
세나 볼게. 세나 풀은 뺄 듯.
Top이야, top 내려간다. 알아서 살아라. 민디.
아, 이게 안 맞아?
에코 mid.
가비어 서포트.
세나 노일. 세나 노일.
에코 mid 위.
오케이.
오케이.
나 좀 봐줄 수 있나?
너무 프리한 파밍 해주는 중. 라인을 잘 밀어주네.
나 못 봐주나?
에코 여기.
가고 있긴 함.
뺄게, 뺄게, 뺄게.
삼거리 와드 했어요?
홍고리 와도 안 한 것 같은데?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여기, 여기 와드.
오케이.
무빙! 이게 화려한 무빙. 스킬을 맞질 않아요?
세나 노일.
세나 세나. 노플.
에코 위치 안 보인다. 에코 여기 두고 있을 것 같은데.
갔다 올까?
이 새끼 이거 처먹으려는데 개새끼가.
뭐야. 미쳤는데?
저랑 같이 돈다.
에코 여기, 에코 미드 아래.
에코 미드 아래 확인!
피아나 top 로밍 된다. 죽어주면 안 돼.
오케이. 나 이거 먹고 정류세 간다.
Top 죽어주면 안 된다 했다.
다 죽어주면 안 돼? 그럼 나 집 갔다 올게 그냥. 안전하게. 유명아 사랑해.
오케이, 아직 집 안 갔다. 에코 뒤에 붙었음.
미야.
집 이거 미는 거 봐주는 거.
좋아. 에코 bottom, 에코 bottom. 죽지 마라.
미는 것만 봐주는 것 같다, 그지?
예, 미는 거 봐주는 거.
야, 에코 이거 너무 leveling 편하게 해서 이거 눈멸 빨리 나오면 좀 위험한 거 아닌가?
맞다.
아, 근데 에코가 별로 그렇게. 내가 캐리니까.
우리도 한 마리 빨리 먹고 나 빠르게 집타임 한 번 더 한다.
6레벨 너무 쉽게 찍었어.
오케이.
야, top 미하다. 이거 네 위치 알고 있는 거 아이가?
너 잠깐 미드 한번 시야 먹고 와주라.
집 가지 않을까?
집 갔을 수도 있고. 얘도 6 찍어서 집 갔다가 top 올 수도 있고 한데.
일로 오면 죽을게.
오면 죽는다고?
Bottom 이번 턴 집탐이어서 세나라 어디 갈 것 같진 않은데. 나오면 에코 있음.
잘만한데? 공템이 좋다. 으이씨.
그래도 용이랑 나랑 교환하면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해.
그래, 너 잘 크고 있네.
나 뭘 보고 있진 않아.
아, 근데 풀공 다 빠진 게 좀 위험하긴 하다. 아, 근데 걔가 어떻게 알았지? 아니, 에코가 W 까는 타이밍이 기가 막히네.
에코 미드? 저 미드 뛰는 중.
나 있어. 나 키아나 볼 거야?
아, 라인 못 밀었다. 죽여! 다 죽여! 양여명! 양여명! 미니언 타면서! 그렇지, 양여명! 그게 너야.
아싸. 저녁 먹는다.
오케이! 여명아.
키아나 노플.
역시 네가 낫다, 임마.
그 top은 하는 거 없이 그냥 버스나 타네.
그래, 내가 팀장이잖아. 그 유능한 팀들을 유능한 팀들을 모으는 게 특히 팀장
게다 이제 곧 6렙 된다, 이거 먹으면.
세나 풀 아직.
역할이야.
유비야? 어?
세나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내가 이런 에이스들을 다 팀으로 모아놨잖아 지금.
키아나 노플. 아, 이거 뭐해?
이거
안 와?
걔 노궁.
아, 나 만화 없는데 이거.
가면 잡겠는데?
키아나 왔어?
봐줘, 봐줘, 봐줘.
나
키아나 노궁이야.
세나 바로 잡을 준비하자, 세나.
방어타, 방어타, 방어타.
1.
에코 저기다 미드야.
힐 줬어, 힐 줬어, 힐 줬어.
아, 죽었잖아.
슬로우 걸어.
아, 집타임 말렸네.
아, top 차이. 야, 이거 먹는데?
용 쳤어?
나 집타.
이거 와봐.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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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줌.
키아나 궁 나다.
한미야.
나 있어, 나 있어. 아, 씨.
되나 이거?
top이 보이고 나서 미아가 돼버렸네.
나 죽었다.
멘탈
한미야인데 조금 다 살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동파 이거 하면 안 됐어.
그래, 하면 안 됐어.
아,
오도 뭐야.
탑콜 좀 잘해봐.
홀 좀 잘해봐.
좀 잘하지.
맞네, 맞네. 생각해보니까 top이 내려와가지고 우리가 졌네.
자꾸 내가 말리잖아.
그래.
어 이거 가는
아, 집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안 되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쪽으로 내려오면 갈 수 있겠는데? 아, 안 되네.
아, 열받아.
여기, 여기.
여기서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안 갈게 일단.
나이스 그래!
오.
궁극기 나이스! 녹여버려!
나이스!
우와!
어이스, 미쳤고.
네! 미쳤어. 야, 서포트 누구야?
와. 와, top 그
뭐, 빨리.
영빈아!
와중에 뒤졌어.
너 이름값 하는구나!
<laughs>
이거 미드에 전령 써줄게.
어?
지금.
오케이.
너 이름값 하는구나!
이거 없어가지고.
예.
아니야, 지금 나 오늘 컨디션 안 좋아서, 나 지금 컨디션을, 야,
우리 살짝 사려야 될걸.
봐봐.
나 지금 컨디션 아끼는 거야.
아, 예, 예, 예.
저와 팀 박살 내려고 그 컨디션 아끼는 거 뭔지 알잖아.
오케이, 나 점점 세진다.
모든 힘을 저와 지 팀 할 때 나 팰 거야, 그때. 뭔 말인지 다들 알지?
이거 bottom 디바주는
bottom 이 뒤쪽.
나 볼 수 있는데.
중.
아, 나 이제 걸렸다. 뺄게.
나이스.
키아나 간다.
애쉬 노궁, 애쉬 노궁.
bottom 시야 싹 정리했어.
나 용치는 거 걸렸다.
예. 용이 같이 봐줘야 할 텐데.
모데 노텔이긴 해.
오케이.
바루스 먼저 붙어야 됨. 만약 붙으면 이거.
잠깐만.
오, 오, 살
오, 뭐야 이거. 오.
아씨, 속박 때문에 Q가 안 나갔어.
이거 bottom 4인 dive 되는 거 아니야? 키 하나 내려간다.
오케이, 우리 딜교 당한다, 이거.
빠져있어봐, 빠져있어봐.
아, 죽었다.
아.
애쉬 노플.
리신 그냥 이거 mid 2대 유도하자.
그러든지 우리가 그냥 밀고 mid 올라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오케이.
네.
그럼 그렇게 해보는 걸로 우리 팀의 의사를 따라볼게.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Bottom에서 오지 않는 이상.
모데 내려온다. 모데 텔 있잖아, 이제.
모데 안, 모데야 top에 top에 top. Top에 전령 갔어.
뺐다.
Top 타워 줄게.
mid 와봐 이번에. mid 이거 퍼블 밀어야 돼. 리신 와봐 그냥.
퍼블 안 될 것 같아.
포블
전령 가가지고.
미드를 밀죠. 우리도 뭉쳐가지고.
무조건 밀어야 돼 이거.
Mid 밀면은 top 2차 나갈 수 것 같아.
내려간다. 애쉬 여기.
Top 한번 막아야 할 것 같은데.
눈치 볼 수 있나?
어이씨.
가고 있긴 한데 좀.
이거 top 이거
아, 빼지 마.
나는 못 봐.
아, 하지 마.
억제기 나갈 수 있는데 그 얘들아 그 집 그 이거 이렐리아가 막아줄 수 있으려나?
이거?
나 저거 혼자서 막으라고?
이걸 혼자 못 막을 것 같은데.
키아나.
여기.
아, 까비.
아, 여기 이거 혼자긴 한데. 이거 봐봐, 이거.
Top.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이거 혼자다.
모데 텔 없어?
모데 텔 없어. 모데 텔은 없어요.
어디까지 따라와 미니언이?
미니언이 어디까지 따라와?
없다.
없다. 집에 갔나 보다. 다음 용에서 싸움 한번 봐볼까? 우리 다 같이 힘을 뭉쳐가지고.
여기 와드.
그래, 그럼 우리 팀 의견대로 할게. 나는 bottom으로 가는 중.
저 와드 죽는 척 해도 돼요.
쓰레쉬 집판 잡는 중이야.
키아나 노플. 키아나 노플이라 키아나 잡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리신하고. 지금 안 싸우면 좋을 듯. 오케이.
에코 많이 세요.
에코도 많이 세대.
에코 존나 세더라. 나 깜짝, 깜짝 놀랐어, 맞고.
에코 조심해.
에코 많이 세대 확인하고 다.
근데 에코 CC 연계 들어가면 터질 것 같긴 함.
CC 연계 당하면 터지니까 안 터지게 그 CC 연계 안 당해보자.
아니, 에코가 터질 것 같다고.
에코로 그럼 터트려보자.
어. 최대한 조심히 라인 파밍해봐.
Bottom에 모데카이저 내가 일단 콜 시켰어. Bottom에 모데카이저.
나 살짝만 붙을 준비만 해줘.
오케이. 약간 붙는 중으로 나 bottom에서 지금 top으로 뛰어가는 무빙 밟아볼게.
아, 여기.
여기다.
상대 bottom이 더 빠르죠.
아, 뭐야.
나는 합류해보고 있긴 해.
나 일단 오긴 했어.
도구.
이거 4대3 할만해. 에코 궁 빠졌어.
모데카이저가 여기 있다고 왔다. 모데카이저 여기.
애쉬 도구. 키아나, 아.
모데카이저 여기, 여기.
아래 모데 있어.
끌려갔다. 여기 4대3 여는 게 나을 것 같아.
모데 여기 이거 아래로 와줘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저 이겨.
아, 비슷해.
여기 저기 죽지 않을까?
피가 비슷해.
어,
봐줘봐, 여기 해봐, 해봐, 해봐.
피 비슷해. 모데 피 많이 뺐어.
여기, 여기, 아, 뜨나, 뜨나, 뜨나.
여기.
아, 벌써 다개피, 다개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에코도 필, 에코도 피 따길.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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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에코도 피 따길. 에코도 피 따길.
아, 나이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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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방금은 나 1인분은 아니어도 그 약간 조금만 한 것 같아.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오케이. 고마워.
와, 이거
에코도 피 따길. 구원kill. 까비.
아, 까비.
아, 내 플래시 있었으면 저거 세나 잡아주는 건데, 까비.
아, 에코도 잡을만 했는데. 에코 피 따길이었는데, 까비.
맞나?
공 이제 슬 돌 것 같긴 해요. 우리 매가 스쳐갔어요, 저희를.
우리 이거 키아나 위치랑 에코 위치 잘 봐야 돼.
키아나 이씨 왼쪽 아래, 아니, 왼쪽 아래, 이쪽인 것 같은데?
아래 있어.
여기 못 가나? 위에, 위에.
들켰다, 들켰다. 똥 있나?
나 살았어. 아, 애쉬 노플.
야, 에코 터뜨렸어, 에코 터뜨렸어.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아, 나 공 못 썼어. 아,
키아나, 아, 까비.
아, 까비.
여기 모대 봐줘야지, 모대 봐줘야지.
네,
다 같이 모대.
야, 잡았어, 키아나 잡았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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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모대 다굴, 다굴!
키아나 잡았어.
모대 다굴, 다굴!
이겼다, 이겼다.
키아나, 어!
다굴!
모데도 잡았어. 와,
야, 한타 어떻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팀 너무 잘했어요.
와, 미쳤다, 씨.
나이스.
미쳤다. 와, 키아나 딜이 너무 터서 공을 못 썼어요, 저. 죄송해요.
케일 궁원!
나이스 구원. 우리 팀 구원했어.
케일 궁온.
케일 궁원. 응, 나 궁원이야, 지금.
내가 그 밤끝만 뜨면 좀 안전하게 딜할 듯.
오케이.
500, 554원, 554원.
원딜이 방금만 뜨면 안전하게 딜할 수 있대. 505.
그래, 그냥 합류해라.
아니, 그냥, 합류해서 용 이제 나오니까 용 타이밍에.
어차피 천천히 밀리는 라인이야. 나 36초, 36초다.
그래, 타워 없으니까.
top 라인도 좋아서 저거 나 용 먹고 받아 먹을 수 있으면 먹을 수.
아, 존나 세다, 나 이거 봐봐라.
여기 핑크부터 하나 해.
나도 존나 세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잡아. 이거 뭐야?
얘도풀, 얘도풀, 얘도풀.
얘 바보다. 던진다. 용 우리 거요. 용 우리 거예요. 용 먹을까요? 주차요.
아씨, 뭐야.
용 일단 써줬는데요. Q도 써줬는데요.
와, 에코 방금 지렸다.
야, 내가 뒷라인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뒷라인 다 잡았어.
나이스. 이거 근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뒷라인 다 잡았어.
용사가 그 Q! Q! 아!
와, 까비.
아, 애쉬 노플.
아! 애쉬 노플. 종탁아 Q 한 번 더. 뚝배기 날아가라, 뚝배기 날아가라.
까비.
아.
빼야돼, 빼야돼. 구도가 안 좋은데?
에코 온다. 여기서 아래서. 여기 있다, 에코. 에코 치나 체크만 하고.
와, 에코 스턴 너무 잘 들어왔는데.
어, 서로 건들지 마, 서로 건들지 마.
에코 스턴 너무 잘 들어왔는데 한타 이 정도면 우리 할만해요. 나 이거 텔
어,
키아나가 먼저 오긴 한다.
있어요, 텔 있어요.
핑크 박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쳤다.
온다, 온다.
야, 에코 쳤다, 에코 쳤다. 바로 쏴, 바로 쏴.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오케이, 오케이.
바루스. 어, 야. 랜턴, 랜턴, 랜턴.
끌었어, 끌었어, Q! Q! E!
아, 아우, 안 돼, 저기.
아유, 아우,
뭐 랜턴 타든가 뭐 빨리 쓰든가 둘 중 하나만 하지.
아, 나 미드 클리어하러 갔지.
키아나 왔어, 여기 키아나.
오. 아,
밤끝.
이거 죽은 거 같은데?
조졌다, 씨.
치지마. 대치, 대치, 대치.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하자.
bottom 지금?
걸어도 돼.
오케이, 오케이.
뭐하는데?
키아나 노고, 키아나 노고. 아, 뭐하냐, 케일?
뭘 해야 되는데요 방금?
아, 포지션 좀 잘 잡아봐.
아니 에코가 뒤에서 튀어나오는 걸 포지션 어떻게 잡나요?
와, 진짜 심각하다, 1 kill 9death는.
공을 버렸어야 됐나 보다 이러면.
아니 방금 내가 어디 포지션이 잡았어야 되는데 사장님?
바로 나가겠는데.
여기 벽에 붙어서 이쪽으로 천천히 가야지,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 붙어 있어야 된다고요?
바로.
네?
못 피했는데.
아, 바론까지 먹겠다.
그런데요?
오케이, 바론 Q로 뺏어줘.
오케이.
바루스.
응, 바로 싸워. Q로
여기
여기 키아나.
뺐어.
키아나 왔다.
아직 아니야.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알아, 알아. 금방 본다.
leash 해준 거야? 한번 leash 해준 거야? 빠르게. 오케이.
나이스.
아, 존나 아까웠다.
와, 이게 스틸이 안 되네.
와, 타이밍 개쩔었는데.
타이밍 개지렸는데.
아, 존나 아까웠다. 씨, WQ 회심의 한 방이었는데.
방금은 종탁 타이밍 좋았어요.
미쳤었는데 진짜.
예.
약속의 9레벨까지 단 1레벨 찍어볼게요.
까베.
이거 씨발 캐리 못하기만 해 진짜로. 그랬을 수도 있어.
그랬을 수도 있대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세나 모데 여기.
블루는 줘야 돼.
애쉬 볼게, 애쉬. 괜찮지 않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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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빼면서, 빼면서. 힐, 공 받아, 힐.
존나 세 모데.
동탁 일로와.
아, 너무 아까워.
야.
아니 모데 존나 세냐.
아, 케일 뭐하냐, 진짜. 아, 진짜.
이 새끼.
야, 이! 야, 야, 이! 지잘한 유튜브만 쳐올리니까 bottom이 못한다고 욕 처먹지. 똥 싼 거 올려봐라. 맨날 잘하는 거 쳐올리니까 살 때는 0 kill 10death 처박는 새끼야.
나는 형이 못했어도 내가 캐리를 하더라, 캐리를.
아니, 캐리를 못하게 똥을 존나게 싸잖아.
아니, 근데 처음, 아니, 잡아서 내가 절대 죽지 말라고 했어.
하지 말라는 걸 하지 마라 이!
첫 대때.
후pick하지 말고 선pick 세트를 해가지고 버스나 타라 이 오르네 이 새끼야.
궁풀 다 빠졌을 때.
아니 저 최대한
맨날 후pick 주면은 후픽으로 이기고 나서 잘하는 척 맨날 후픽 달래.
아니, 이거 어떻게 주는 거야? 첫 대를.
맨날 후픽 후픽 후픽. 언제까지 후픽 줘야 돼?
컨디션이 좀 안 좋은 날이라 가지고
와.
심심미약에다 컨디션 안 좋은 게 겹치니까 게임이 좀 안 되잖아요. 근데 좀 열심히 해볼게요. 근데 종탁씨 미안해요.
이제 그래요. 이제 막pick하지 맙시다요.
아니, 왜 이걸 플래시를 안 써! 1분, 7분 30초? 플을 안 쓴다?
<laughs> 이게 모데 궁 끝나는 타이밍에 W 잘 깔아놨던데요. 미리 깔아놓으면 이게 타이밍이 너무 아다리가 좋아가지고.
아니, 이거 미리 깔아놓고 에코가 그때 들어간 거잖아. 끝났을 때.
아, 미리 깔아놓고 에코 딱 끝났을 때 들어온 거예요? 아, 시계를 들고 게임한 게 아니고 그냥 더블 깔아놓고 <laughs>
그래요.
와, 진짜 쟤 최악이다.
나올 때 들어왔구나.
야, 그 아까 용한타에서 용한타에서 그 4인 에코 스턴 맞은 거 봐봐.
존나 못한다 근데.
그때 플래시 있는 새끼들 딱 대. 봐봐. 자르고 여기서 4인 스턴 맞고 우리가 용한타 이거 당연히 욕 먹는다 이런 느낌이었잖아, 그치?
다 있었네, 플래시.
<laughs> 싹 다 있었어?
<laughs>
야이! 야이! 이거만 쐈어도 용바람 다 우리 거다 이.
아니 근데 이거 그거야. 구원 나 그거 구원 때문에 뭔가 애매했어. 뭔가 밖으로 벗어났거든.
맞아, 저도 그냥 맞아도 살게.
아 근데 이건 맞을만 했어 솔직히.
맞아.
잘 깔기도 했고.
<laughs> 이거 그냥 그거 아니야? 한 명이 정상인이고 네 명이.
아니 근데 나 솔직하게 할게. 나는 근데 에코가 이게 W로 잘 깔았네. 아니 솔직히 이거를 왜 서로 막
아니 이건 근데 바루스가 왜 피했어? 다섯 명 다 같이 맞아야지.
5명 다 맞는데 다 같이 맞아야지.
그니까 존나 의리 없는 새끼네 저 새끼.
맞으면.
아니 이거 네 명은 맞는데 왜 다 한 명이
그러니까 지 혼자서 플래시로
그니까 씨.
피해?
피해.
아니 이거 바루스 맞았으면
다
아니 쓰레기
이겼겠구만.
같이 풀 쓰든가 다 같이 맞든가 해야지.
아니야? 다 같이 맞아야지.
데미지 분산돼서 이겼어 이거. 시선 분산돼가지고.
합이 안 맞아 씨발.
팀워크가 부족했네.
아니 이게 5명 다 맞았으면 누굴 때릴지 에코 어리버리 깔았다가 딜 하나도 못할 텐데 지가 피해가지고 에코 풀딜 박았네.
그래 맞지. 그래 바루스 두 대 때리고 리신 두 대 때리고.
와.
근데 이번 판은 근데 왜 우리끼리 싸우냐? 내가 제일 못했는데. 내가 알잖아. 나 바로 사과하는 스타일이야.
아 그래서 이 판은 탑원딜 범인이다.
4번 범인이 맞아.
<laughs>
<laughs>
아 동파도
원딜은
아니 쓰레쉬가 슈퍼 플레이도 해줬지.
존나해.
나도 한타한테 딜 잘 넣었지.
그러니까
그래 주도권 잡고 좋았는데 우리 케일 때문에 그냥 하루 종일 top 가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top 가야 돼 씨.
아니 그니까 근데 이거 그냥 꿀탱탱 그럴 때 아가리 닥치고 그 무바 미드 와가지고 시야 먹고 나 라인 밀게 해주고 bottom 계속 가지고 시야 다 먹고 했으면 이거 게임 무조건 이겼어.
그래 너는 그.
이게 꿀탱탱이 첫 데스 그렇게 안 죽었으면 난 미드에서 했어.
나는 꼴땡생이라서 미안해.